홈팀 니폰햄은 키타야마 코우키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. 일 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키타야마는 최근 이 경기에서 확실하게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는 중. 작년 교류전의 투구 내용도 좋았다는 점은 이번 경기를 기대케 하는 대목일 것이며 원정팀 야쿠르트는 페드로 아빌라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. 오 일 세이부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아빌라는 도쿄돔 원정의 부진을 빠르게 벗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며 즉 야간 경기 강점이 있는 투수라는 건 이번 경기의 기대치를 높여주는 요소다. 이번 시리즈에서 야쿠르트는 힘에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키타야마 공략은 쉽지 않을 듯. 하지만 일 차전을 고려한다면 아빌라 역시 쾌투의 가능성은 높고 후반이 변수인데 결국 불펜의 안정감은 니폰햄이 더 좋다는 걸 부인할 수 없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며 후반에 강한 니폰햄 파이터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. 홈팀 라쿠텐은 키시 타카유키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. 삼십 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키시는 팔 안타를 허용하고도 일 점에 그치는 놀라운 저지력을 과시한 바 있고 작년 교류전 이 경기 모두 오 이닝 삼 실점 이상으로 교류전과 궁합이 좋지 않았는데 이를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며 원정팀 주니치는 미우라 미즈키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. 사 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칠 안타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미우라는 친정팀 상대로 그야말로 박살이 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결국 퍼시픽리그 팀 상대로 통하지 않으니 방출한 게 아니냐는 생각이 들 정도 주니치의 타격이 폭발했고 특히 이번 시즌 각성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준 우치를 공략해냈다는 점이 포인트. 그러나 라쿠텐 역시 전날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무시할 수 없는 부분. 키시와 미우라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에 부족한 투수라는 건 부인할 수 없지만 두 투수의 위기관리 능력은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. 선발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. 홈팀 세이부는 스가이 신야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. 오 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칠 안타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스가이는 두 발의 홈런을 허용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좋을 정도고 현재로선 퍼시픽 전용기라는 말이 나와도 할 수 없는데 이번 경기에서 그걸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며 원정팀 한신은 존 두플란티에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. 오 일 니폰햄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이 안타 십이 삼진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두플란티에는 시즌 최고의 투구를 과시한 바 있고 현재의 두플란티에는 교류전 최적화 투수라고 해도 좋을 정도. 이틀 연속 한신의 역전패로 막을 내렸고 한신의 불펜이 이 경기 연속 무너지는 건 상당히 보기 드문 사건. 그렇지만 현재의 스가이가 한신의 타선을 막는 건 난이도가 너무 높은 게 엄연한 현실이며 그리고 두플란티에의 투구는 이미 니폰햄 상대로 그 위력을 증명한 바 있고 선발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.
홈팀 치바 롯데는 타네이치 아츠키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. 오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타네이치는 무려 백이십팔 구의 열투를 과시한 바 있고 일단 교류전 첫 경기의 호투는 이번 경기까지는 기대를 걸게 하기에 충분해 보인다. 원정팀 히로시마는 아도와 마코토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. 시즌 첫 등판이었던 오일 오릭스 원정에서 오 이닝 칠 안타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아도와는 등 뒤에 주자가 있을 때 흔들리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고 게다가 자신의 상위 호환인 오오세라 뒤에 등판한다는 건 항상 아도와에게는 손해가 되는 포인트다. 연장 접전 끝에 마지막에 웃은 건 히로시마였다. 그러나 전날 경기는 치바 롯데가 불펜을 너무 빨리 끌어쓴 덕분에 십이 회 올릴 투수가 없어서 나온 결과라고 해도 좋은 레벨. 교류전의 타네이치는 리그 전 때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홈이라는 이점도 있다. 반면 아도와는 전날 오오세라가 선발이었다는 점이 부담스러운 부분이고 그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이며 선발에서 앞선 치바 롯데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. 홈팀 오릭스는 앤더슨 에스피노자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. 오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에스피노자는 팔 안타를 허용하는 등 전반적인 경기력은 그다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한번 흔들리면 계속 흔들리는 타입인지라 이번 경기도 쉽지 않을 듯하며 원정팀 요코하마는 트레버 바우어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. 육 일 니폰햄과 홈 경기에서 칠 안타 일 실점 완투승을 거둔 바우어는 삼 경기 연속 칠 이닝 이상 이 실점 이하의 호투를 이어가는 중이며 그야말로 투구에 불이 붙었다는 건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기에 충분하다는 이야기다. 기나긴 디엔에이의 수요일 연패가 막을 내렸고 에이스가 제 몫을 해냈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, 그리고 지금의 바우어는 충분히 호투를 기대할 수 있는 투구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한다. 에스피노자가 얼마나 버텨주느냐가 관건이지만 첫 등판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솔직히 기대가 어렵고 선발에서 앞선 디엔에이 베이스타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. 홈팀 소프트뱅크는 오제키 토모히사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. 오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제키는 최근 삼 경기 연속 오 이닝 이상 일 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는 중. 특히 홈 경기 투구가 좋아졌다는 점은 이번 경기의 기대치를 높여주는 포인트고 원정팀 요미우리는 야마사키 이오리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. 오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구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야마사키는 하루의 휴식 추가가 상당히 도움이 된 모습을 보여준 바 있고 지금의 야마사키의 투구 내용은 실질적인 팀의 에이스라고 해도 좋을 정도. 전날 경기는 선발에서 승부가 완전히 갈려버렸고 이번 경기 역시 비슷한 상황이 될 듯. 물론 오제키는 마에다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투수임은 부인할 수 없지만 금년의 야마사키는 그야말로 격이 다른 투구를 보여주고 있고 요미우리의 승리조는 압도적이라는 표현이 어울린다. 투수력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.